지금 보시는 모델은 e-tron S고요. 모터가 세 개 탑재된 모델입니다. 뭐 주행거리가 기본 e-tron보다 뭐 차이는 없지만 파워가 더 세다고 보시면 되죠. 보시면 e-tron이랑 틀리게 이렇게 오버펜더가 되어 있고요. 그리고 휠도 이렇게 투톤으로 들어가 있고, 보시면 약간 좀 이런 디자인이 좀 제가 보기엔 우루스 느낌도 나고 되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지금 할인도 괜찮고 전시차 같은 경우에 또 바로 드릴 수 있고요. 이거는 e-tron 기본 모델이고 보시면 확실히 차이가 있죠. S 모델이랑 오버펜더 라인 때문에 더 스포티하고 더 멋집니다. 이 모델도 바로 드릴 수 있고 확실히 하실 분만 전화를 주세요. 확실히 하실 분만 할인도 많이 해드리고 차도 좀 빨리 빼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전시차 같은 경우에 또 바로 드릴 수 있고요. 이 모델은 또 계약이 안 들어가 있으니까 흰색이 또 무난하죠. 전화하시면 또 빨리 빼드릴게요. e-tron S.